우리가 어떠한 존재인지를 다시 한번 깨닫게 하여 주셔서 정죄에 빠지지 않도록, 우울함에 빠지지 않도록 우리를 주님께서 오늘 이 아침에 다시 한번 우리의 심령 가운데 불 밝혀주시고 주님의 놀라운 그 십자가의 은혜로 내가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나를 만나 주시고 나와 동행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이 새벽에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 말씀하여 주셔서 말씀이 살아서 역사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우리 히브리서 십삼 장을 봅니다. 히브리서 십삼 장 일 절부터 우리 십이 절까지 보겠습니다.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을 같이 또 합니다. 형제 사랑하기를 계속하고 손님 대접하기를 잊지 말라. 이로써 부지중에 천사들을 대접한 이들이 있었느니라. 너희도 함께 갇힌 것 같이 갇힌 자를 생각하고 너희도 몸을 가졌은즉 학대받는 자를 생각하라. 모든 사람은 결혼을 귀히 여기고 침소를 더럽히지 않게 하라. 음행하는 자들과 간음하는 자들은 하나님이 심판하시리라. 돈을 사랑하지 말고 있는 바를 족한 줄로 알라. 그가 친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과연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담대히 말하되 주는 나를 돕는 이시니 내가 무서워하지 아니하겠노라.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요 하노라. 하나님의 말씀을 너희에게 일러주고 너희를 인도하던 자들을 생각하며 그들의 행실의 결말을 주의하여 보고 그들의 믿음을 본받으라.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 여러 가지 다른 교훈에 끌리지 말라. 마음은 은혜로서 굳게 함이 아름답고 음식으로서 할 것이 아니니 음식으로 말미암아 행한 자는 유익을 얻지 못하였느니라. 우리에게 제단이 있는데 장막에서 섬기는 자들은 그 제단에서 먹을 권한이 없나니 이는 죄를 위한 짐승의 피는 대제사장이 가지고 성소에 들어가고 그 육체는 영문 밖에서 불사름이라. 그러므로 예수도 자기 피로써 백성을 거룩하게 하려고 성문 밖에서 고난을 받으셨느니라. 아멘. 우리가 항상 잊지 말아야 될 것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여 주셔서 나를 구원하여 주셨다. 이 은혜는 정말 우리가 잊을래도 잊을 수가 없는 거지요. 그러나 더욱더 중요한 것은 내가 이전에 어떠한 존재였는가도 우리는 항상 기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거를 그림자처럼 우리에게 따라다니는 그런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럼으로 인하여서 우리는 구원에 대한 값어치와 구원에 대한 기쁨과 구원에 대한 감사를 우리 삶에서 나타내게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전에 죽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 정말 어떻게 보면은 그런 말 있죠. 한국에 개구리가 올챙이 시절을 모른다. 그 말이 참 맞는 것 같아요. 우리는 때때로 구원받고 이 땅을 살면서 이전에 제가 어떠한 존재였다라는 것을 잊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걸 기억해서 그걸 묵상하고 살으라는 말씀이 아니라 내가 어떠한 존재였는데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그리고 이 세상에서 왜 우리를 하나님의 목적을 가지고 살게 하시는지를 깨닫게 되고 그 목적을 향하여 우리를 부르셔서 살게 하는 은혜를 경험하게 되게 될 줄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가 성도됨을 꼭 잊지 말고 기억해야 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로 구원받은 성도들도 그러므로 내가 오늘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기 때문에 나 이외에 저 다른 사람들도, 다른 영혼들도 하나님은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주신다는 것을 꼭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때때로는 목사인 제가 아, 성도님들이나 아니면은 다른 분들을 보면서 안타까움을 가질 때가 많이 있습니다.
아유, 왜 저분은 저러실까? 그런데요, 주님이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았어요. 야, 나도 너를 보면서 안타까웠다. 그런데 내가 너를 은혜로 너를 만나서 너를 씻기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놀라운 십자가의 은혜로 너를 구원해 준 걸 너 꼭 잊지 마 라고 하시는 것 같았어요. 여러분, 우리는 때때로 내가 구원받은 것만 생각하지 우리가 구원받을 영혼들을 바라보면서 그 영혼을 하나님의 마음으로, 정말 긍휼한 마음으로, 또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뭐예요? 내가 그 영혼을 구원시킬 수 없어요. 죄송합니다만은 안타까움을 갖는 것조차도 이렇게 말씀드리면 어떤지 모르겠습니다. 교만한 것 같아요. 그냥 기도하는 겁니다. 주님, 내가 구원받은 것처럼 저 영혼도 주님이 구원해 주시겠죠. 어찌 우리 주님이 하나님의 은혜를 이루시지 않겠습니까? 나 같은 자도 구원해 주셨는데 하나님의 미라클적인 역사가 일어나는 것을 보게 해주시는데 우리 그러한 마음으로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지금껏 이제 십삼 장에 들어와서 결국 히브리서의 그 이 말씀을 듣고 있는 자들이 어떤 사람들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고백하고 이제 신앙의 삶을 살아가려고 하는데 다시 유대교로 회귀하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에게 결국 히브리서의 주제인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해 주죠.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자. 그분을 통하여 다시 돌아가려고 하는 그들의 그 유대교로 가려고 하는 그들의 모습. 왜? 편하니까 이게. 그러나 그것이 아니라 생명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붙잡아야 됩니다 라는 것을 끝까지 말씀해 주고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기 위해서라면 오늘 히브리서 기자가 마지막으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랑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라면 하나님 앞에 참된 예배자가 돼야 되는 것을 말씀해 주십니다. 구원받기 전에 우리의 삶은 내 것만을 구하는 삶이었으면 이제 나를 위하여 남을 이용하던 이기적인 삶이었다면 이제는 하나님께서 나를 통하여서 다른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의 복음을 흘러가게 하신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오늘 일 절과 이 절을 우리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형제 사랑하기를 계속하고 손님 대접하기를 잊지 말라. 이로써 부지 중에 천사들을 대접한 이들이 있었느니라. 특별히 야고보 사도는요, 어려운 형제와 자매들을 돕는 것은 참된 경건의 모습이라고까지 얘기했어요. 근데 우리 기독교에 실질적으로는 구제나 돕는 것은 구원의 조건은 아니죠. 예수 그리스도가 유일한 구원의 조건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남을 돕는 거나 또 구제는 여러분, 우리가 이만큼 받았기 때문에 나는 한다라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구원받은 자로서의 당연히 나타나는 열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때때로 시대가 변하다 보니까 믿음의 생활은 잘하는 것 같은데 열매를 맺히는 그러한 삶에서는 인색하고 그리고 나 이외에 다른 사람들을 바라보는 것에 대해서는 두려워하고 어려워할 때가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잊지 마십시오. 우리 안에 계시는, 내주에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 성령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이 믿음을 가지고 담대하게 여러분 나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무한한 십자가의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으므로 하나님께서도 자신의 독생자를 우리를 위해 보내주시며 하나님의 무한한 사랑을 베풀어 주신 것이죠. 그러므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따르는 성도들은 삶 속에서 베풀고 나눔으로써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이것이 바로 올바른 예배를 드리기 위한 그런 놀라운 예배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새벽 시간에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베풀고 나눠야 할 형제 자매들과 그리고 나그네가 되어 있는 그런 사람들을 생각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나그네를 대접한 자는 나를 대접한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하나님은 때때로 우리에게 나그네들을 만나게 하실 것이고 또 물 한 잔이라도 대접하게 하는 일을 하게 할지를 모르십니다. 그럴 때 여러분 마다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손길로 나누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오늘 우리를, 우리를 통하여서 그러므로 함께 공동체 속에서 예배를 드리는 것을 말씀해 주죠. 개인적인 삶에서 드리는 예배와 함께 구원받은 성도들은 우리가 함께 예배할 때에 함께 떡을 떼고 함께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함께 구원하시는 감사함을 나눌 때요, 거기에 그리스도의 몸이 풍성하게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드러나는 은혜를 경험하게 된다는 것을 깨닫게 해주십니다. 저는 우리 교회에 참 감사한 게 함께 모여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예배할 때에 성도님들의 얼굴의 모습을 보면서 부족한 제가 은혜를 많이 받습니다. 왜요? 아, 그리스도의 몸 안에 지금 하나님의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니까 서로들의 모습들이 변해가는 거예요. 예, 하나님의 사랑이 넘치기 시작하고 말씀이 임하니까 우리의 삶에 참된 양식이 되니까 어떻게 됩니까? 미워하고 용서하지 못하고 시기하고 질투하는 것, 이런 모든 것들이 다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바뀌는 것을 여러분, 저는 우리 교회에서 보게 됩니다. 계속 기도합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어디에서든지 간에 가정에서도, 더 나아가서 우리 공동체 속에서, 직장에서도, 일터에서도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와 함께 하신다면 어찌 우리가 그런 은혜 가운데, 예배 가운데 나아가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칠 절을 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너희에게 일러주고 너희를 인도하던 자들을 생각하며 그들의 행실의 결말을 주의하여 보고 그들의 믿음을 본받으라. 이 칠 절의 말씀은요, 교회 공동체 속에서 올바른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는 먼저 교회 공동체 안에 뭐가 살아서 역사돼야 된다는 겁니까? 말씀이 역사돼야 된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러기 위해서는 말씀을 가르치고 인도하는 그 지도자들을 오늘 성경이 말씀하고 있어요. 존경하고 본받으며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그럼 한편으로 더 나아가서 어떤 겁니까? 어, 큰 유익이 있을 때 이 말씀을 준비하고 나눠야 되는 사람들에게는 그만큼 책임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통하여 같이 나눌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항상 준비하며 나눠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말씀을 받는 자나 전하는 자나 함께 똑같은 모습으로 나아가고 있다는 것을 꼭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떤 지도자에 대한 존경을 말한다고 해서 교회 안에 어떤 레벨이나 계급이 있다는 게 아닙니다. 우리 가운데는, 교회 안에는 여러분, 영적 질서와 직분이 있다는 뜻이지 어떤 레벨이 직분에 따라서 내가 저 사람보다 더 높고 낮고의 개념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서로에게 맡겨진 질서와 직분을 따라서 자신의 역할을 성실하게 감당하고 서로를 존중하며 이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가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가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올바른 예배를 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로 축복합니다. 그 예배의 중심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성도가 된 우리는 오늘 이 히브리서의 마지막 장 십삼 장을 통해서 히브리서 기자가 권면하는 바와 같이 우리의 삶을 들여서 우리가 나 혼자 있을 때나 또 공동체 가운데 함께할 때에도 우리가 예배 가운데 힘써야 합니다. 개인적인 삶에서는 나누고 베풀고 사랑을 실천함으로써 사랑의 예배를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교회 공동체 속에서는 서로를 존중하고 격려하며 질서 있는 예배를 드려야 합니다. 그리할 때 하나님은 우리들의 삶과 우리 모두의 교회를 통하여서 영광 받으시고 주님의 뜻을 교회를 통하여 널리 전파하고 이루어 가시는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주님은 우리에게 그리스도의 편지다라고 그렇게 말씀해 주세요. 어떻게 우리가 편지가 될 수 있을까요? 편지는 누군가에게 읽혀져야 되잖아요. 맞습니다. 우리 안에 성령 하나님이 우리를 전삼아 주셔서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어디를 가든지 간에 무엇을 하든지 간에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넘치게 하는, 날리는 그런 그리스도의 편지라는 걸 잊지 마시고 오늘도 여러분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통하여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내어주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그 은혜가 이제는 더 이상 죄의 속박에 눌려 있지 않고 참된 자유함으로 담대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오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오늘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이제는 참된 자유함으로 주님을 찬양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아버지 용기 있게 전하게 하여 주셔서 삶으로 살아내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우리의 삶의 현장에 공동체 속에 예배로 주님께 드려지는 그런 은혜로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이 새벽에 주님 앞에 간절히 마음을 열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능하신 손길로 역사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주의 성실 그 성실하신 아침마다.